안녕하세요. 보경당입니다. 이월달에 개띠분들 어떤 기운을 갖고 어떻게 움직이는지 또 좋은지 나쁜지 제가 하나씩 봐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구현해 보십시다. 천하공은 삼이삼천, 지하공은 이십팔 수기였습니다. 지정은 나라님의 지정입니다. 걸레전은 부구님의 걸레가 옳습니다. 다 산신 할아버지들 다 굽어 살펴보시고 개띠분들 다 도와주실 적에 다 재성님들, 대신할머니들, 신장할아버지들, 칠성님들, 장군님들, 선녀님들, 만가몽신령님들 하나같이 다 하회받아서 열아홉 살의 병술생, 서른한 살의 갑술생, 마흔세 살의 임술생, 오십오 살의 경술생, 예순일곱의 무술생, 일흔아홉의 병술생이 옳습니다. 다 둘러둘러 보실 적에 다 신년애기가 다 아무것도 모르니까 옳은 연금 바른 연금 내려주셔서 어, 허튼 공수 안 내리게 도와주시고 바른 공수만 내리게 도와주실 때 열아홉 살의 병술생은 올해 병인월이잖아요. 올해 이번 달이 별로 좋지 않아. 얘가 안 좋지. 부모하고 다투는 수야. 그리고 친구하고도 아주 가장 친했던 친구하고도 의의가 상하고 조심 많이 해야 돼. 친구들 꼬임에 빠, 빠져갖고 친구가 이제 밤늦게 불러내거나 하면은 부모한테 말해서 나가지 마세요. 그게 좋을 수, 좋은 것 같아. 나는 그게 안정적이라고 봐. 서른한 살의 갑술생 이분들은 이월달에 뜻하지 않게, 그러니까는 뭐지, 장사하시는 분들 아니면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 두 부류잖아요. 사업하시거나 장사하거나 직장생활하거나 공무원이거나. 넓게 보면은 포, 나눠서 보면 공무원은 뭐 올해 자체가 이동수, 변동수, 변화가 많은 기운이긴 한데 그냥 이월달은 그냥 그럭저럭 잘 넘어간다. 그리고 직장생활 하시는 분들도 그냥 괜찮다. 근데 단지 장사하시는 분들이 금전 때문에 되게 힘들 수 있거든. 사업하시는 분들하고. 금전 때문에 내가 좋고 싫음이 분, 갈리는 거야, 사람이. 그러니까 내가 실수할 수 있거든요. 실수를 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미리미리 얘기하라 그랬잖아, 내가. 미리미리 얘기해서 어, 그러면 다 들어줘. 그리고 넘어가지거든. 그러니까는 자존심 때문에 말 못하는 게 있다면 자존심을 굽혀라, 이월달은. 자존심을 굽히는 기운으로 가면 나쁘지 않다. 그리고 이 사람들 해외운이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갑자기 이월달에 해외로 떠나버릴 수 있어요, 집을. 그런 기운이 있는 기운을 갖고 있다고 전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서른한 살 이분들은 해외의 기운이 많다. 그래서 해외로 떠날 수 있다. 그거 뭐 나쁘지는 않은데, 음, 이월달에 잘 생각하셔서 잘 꾸려갖고 계획을 잘 하셔서 나가셔야지 그냥 마음대로 그냥 훅훅 나갔다가는 오히려 다시 돌아오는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는 빠꾸에서 돌아오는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금전적으로 남한테 실수하지 않게 미리 신용일치 않게 조심해라. 이게 정답이겠다. 신용일치 않게 조심해라. 남한테 신용 잃으면 아무것도 안 돼. 그러니까 신용일치 않게 조심해라. 마흔세 살의 임술생 이분들. 마흔세 살의 임술생 이분들을 보면 그동안 뭐 고비고비 구비구비 저고비 이고비 다 넘겼다면 이제는 이제 그만 고비 겪어도 되지 않을까? 조금만 조금만 더 고생해. 조금만 더 달려. 조금만 더 달리면 그때는 괜찮아져. 그러니까 이월 달에 내가 그래도 계획을 아주 신중하게 잘 짜고, 그런데 전문가가 좀 필요해. 이 사람들은. 뭔지 모르겠지만 전문가와 계획을 잘 짜시면 이 사람들이 그래도 힘든 고비는 넘어갈 수 있는데, 내 생각대로 너무 왔기 때문에 우격다짐식으로 왔기 때문에 힘든 부분은 없잖아 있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러니까 전문가와 계획을 잘 짜서 움직여라. 그리고 부부의 이별수가 계속 부, 가정이 좀 불화가 많다. 그러니까 이월달은 가정의 화합을 위해서 노력해라. 근데 이게 안 돼, 화합이. 왜냐면은 이별수가 들어버렸기 때문에 너 따로 나 따로 애인이 생기신 분들 있을 수 있거든요. 근데 애인이 없고 결혼 안 하신 분들은 유부남 유부녀를 만날 수 있어요. 근데 그 유부남 유부녀 때문에 내가 어떻게 돼? 망신살 뻗치는 거지. 그러니까 그거를 하늘이 합당하지 않은 일은 안 도와준다니까. 그러니까 하늘이 합당한 일을 내가 하고 있는지를 살펴보면 돼요. 그러니까 그 망신살 뻗치지 않게 조심하시면 좋겠고, 오십오 세 경술생 이분들, 이분들 이월달에 마흔세 살 망신살 있어요. 그거 조심하세요. 오십오 세 이분들은 내가 노력을 진짜 무진장 많이 했어. 근데 되는 노릇이 없었어, 지금까지 도무지가. 근데 그래도 올해는 낫거든. 올해는 나아서 어 내가 뭔가는 만들어갈 수 있는 기운이 온 거야. 근데 이월달에도 욕심만 좀 줄여. 욕심만 줄여서 잘 풀려나가는 기운이 됐는데 이월달에 일월 말부터 아마 이 사람들이 풀려나가는 기운이었을 거예요. 근데 일월, 이월달에 잘 풀려나가는 기운이 왔는데 욕심을 확 부려버리면 이 사람들이 그 욕심 때문에 무너지는 수가 생겨요. 그러니까 욕심을 좀 버리고 주변의 사람들을 잘 체크하고 서류상의 문서상의 모든 계약이나 이런 게 할 게 있으면 꼼꼼히 체크해서 하는 게 좋겠다. 나중에 내가 그걸로 인해서 좀 안 좋은 소리를 듣거나 내가 되물어줘야 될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은 위약금 같은 걸 물어줘야 될 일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거를 좀 조심하셨으면 좋겠고요. 몸 관리를 좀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이분들 건강 관리를 많이 하셔야 돼. 이분들은 경술생 이분들은 어, 건강 관리 많이 하셔야 되고, 이월 달에만큼은 쓸쓸한 사람은 쓸쓸하게 지내고, 아 편하게 지낼 사람은 편하게 지내기도 하겠지만 내 몸이 건강해야 뭐든지 할 수 있다고 했어요. 그러니까는 다른 거 다 제쳐놓고 돈 버는 것도 제쳐놓고 건강관리부터 신경 써라. 어, 이월달은 건강관리를 위해서 내가 어떤 걸, 어떤 운동을 하고 어떤 걸 먹어야 되고 식단 관리 좀 해라. 당뇨병 같은 거 올 수 있다. 이런 거 얘기해 드릴 수 있고요. 말랐는데 당뇨 생길 수도 있어요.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건강관리 많이 하시고, 그리고 졸음운전 조심하시고, 먼 길 가실 때, 그리고 졸리면 자. 그냥 자고 가는 게 나아. 육십일곱 살의 무술생 이분들, 이분들은 자기 고집에 자기가 죽거든. 근데 올해만큼은 고집을 좀 꺾었으면 좋겠어. 그래야지 살아. 그 고집 때문에 내가 힘든 거지. 이 고집을, 이 사람들 고집 맞춰주려다가 이 사람들이 팔란봉이라고 해야 되나? 팔란봉이 뭐지? 팔란봉이? 아, 팔란봉이 뭐지? 근데 아, 지금 궁금해 죽겠네. 팔란봉이 뭐지? 아, 지금 애기씨가 팔란봉이라고 했는데 여자가 많다는 소린가? 여자가 많은 기운에 속에 있으니까 이 사람들은 네, 여자 정리하셔야 됩니다.
여자 정리하시고 일흔아홉 살 병술생 이분들. 어, 이분들은 내가 이동수나 변동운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인간구설, 관재구설, 구설수 조심하시고 인간 조심하시고 관재 조심하래. 그러니까는 뭐야, 사기, 뭐 돈, 뭐 이런, 뭐지? 도박 이런 거 하지 마시고, 뭐야, 금융투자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데 가지 마시고, 늦각, 늦음하게 한탕 잡아보려다가 내가 잘못되면 큰일 날 수 있으니까, 그거 말고도 인간구설이 있고 관재구설이 있으니까, 특히 뭐 하시는 사업가가 있다면, 사업을 하시고 계시다면은 법무팀에서 잘 물어보셔갖고 계획을 하시는 일이 있으면 추진을 하셔야 돼요. 이월달에. 그래서 인간구설, 관재구설 잘 하시고 넘어가시랍니다. 그것만 조심하시면 나쁜 건 없을 것 같아요. 병술생 이분들이 그렇게 기운이 넓혀가는 기운 속에서 안 좋은 기운도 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안 좋은 기운은 쏙 빼야지. 쏙 빼서 가야 되니까 일흔아홉 살 이분들 그걸 얘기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이거 그거 쏙 빼고 예순일곱 살 이분들도 팔란봉이라고 했잖아. 도박, 노름, 여자, 기집 다 좋아하나 봐. 그러니까 그런 거 하지 말고 그냥 정리정돈 좀 해갖고 내 주변을 정리해서, 그거 혹시 하시는 분이 계시다면 가지각색의 일을 많이 하셨을 거야, 이분들이. 그러니까는 호기심도 많고 하고 싶은 것도 많고, 뭐 나는 난데 뭐 이 사람들이 오팔년 개띠인가? 그리고 오팔년 개띠가 그렇다니까. 그러니까는 조심해야 된다니까. 이 사람들은 올해는 정리해야 돼. 그렇지 않으면 너무 힘들어. 이월달에 정리하려고 마음을 먹고 강하게 마음을 먹어요. 그럼 할 수 있다. 팔란봉도 정신 차리고 팔란봉이 안 될 수 있다. 이렇게. 난 팔란봉 뭔지 몰랐는데 피디님이 알려주셔서 알았네요. 아무튼 정리하시고 좋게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잘 되시기를 바라고요. 개띠분들도 모두 편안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보경당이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개띠분들 그동안 고생 많이 하셨는데 그래도 돈 벌어서 돈 좀 만져보고 편안하게 살 날이 있어야지. 그러니까 편안하게 사시길 보경당이 또 기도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곳에 계시다고요? 전화 상담으로 고민을 해결해보세요. 전화번호 알려드릴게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공일공 사구일구 팔사사팔. 예약은 필수니 꼭 참고하세요.